안녕하세요. 예사로운IT입니다. 오늘은 DDR5 메모리에 대해 대략의 성능을 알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ADATA에서 그들의 gaming 장비를 위한 XPG 라인업에서 overclock 가능한 DDR5 12600과 DDR5 8400 메모리 kit을 제공했다는 내용인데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ATA의 자사의 gaming 브랜드 XPG는 Extreme Innovation 이벤트 행사에서 연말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overclock 가능한 무시무시한 전송 속도를 제공하는 새로운 차세대 DDR5 메모리를 공개했다고 하는 내용인데요. 이미 DDR5에 대해서는 몇몇 정보를 영상에서 소개했기 때문에 다른 내용보다도 가장 궁금한 것은 과연 속도가 얼마나 빠를까라는 내용일 것이며 바로 이 발표를 토대로 대략적인 DDR5 메모리 속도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ADATA는 XPG의 DDR5 메모리 라인업을 두 가지로 나눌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하나는 일반 소비자를 타겟으로 하는 기존 DDR4 메모리보다 최대 164% 더 빠른 8400Mbps 속도의 제품으로 이 메모리 모듈은 1.1V 전압과 최대 64GB 용량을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좀 더 고사양 유저를 타겟으로 하는 XPG DDR5 12600 라인업으로 최대 12600Mbps 속도를 약속하며 DDR4에 비해서 2배 메모리 용량과 칩 자체에서 error correction code 지원 및 1.1V에서 1.6V 사이의 전압을 가지는 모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어쨌든 메모리 속도는 빠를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과연 DDR5 4800과 같이 전송 속도가 떨어지는 DDR5는 과연 기존 DDR4에 비해서 얼마나 빠를지는 알 수 없다는 것인데요. 올해 10월에서 12월 사이에 DDR5 메모리가 공개됨에 따라서 그 내용이 리뷰어들에 의해 서서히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보면 일단 DDR5가 속도가 예를 들어서 DDR4보다 같은 속도라 하더라도 DDR4에 비해 메모리 용적이 2배 가까이 향상되므로 장기적인 측면에서 메모리 확장 면에서는 좋으며 무엇보다도 ECC 기능으로 메모리 내 데이터 오류를 정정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DDR4보다 신뢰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사실상 용량이 늘어나니 보관하는 데이터량이 많아 오류 정정 기능이 추가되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가격적인 면은 어떨까요? 여기에조차도 가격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만 팀그룹이 최근 발표한 내용에 가격에 대한 언급이 있어서 잠깐 대략적인 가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팀그룹도 DDR5 메모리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중요한 거는 가격에 대한 정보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가서 가격 정보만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살펴보면 가격 언급이 기적적으로 나와 있는데요. 팀그룹 엘리트 DDR5 메모리는 4800Mbps 속도에 32GB 용량이 약 300달러 정도로 1달러 1000원으로 계산 시 우리 돈으로 약 30만원 정도로 예상된다고 하며 gaming 메모리 kit으로는 4800Mbps 속도 16GB당 200에서 250달러로 우리 돈 20만원에서 25만원 사이, 32GB kit으로는 350에서 400달러로 우리 돈 35만원에서 40만원 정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여기 나온 것은 그냥 단순 예상입니다. 아직 확정된 내용들이 아니고요. 물론 환율이 1000원으로 계산된 가격이므로 이보다 더 비쌀 것입니다. DDR5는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현실적인 내용에서 그 성능과 가격을 대충이나마 알아볼 수 있는 글이 있어서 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 이 더운 날씨에 A데이터가 제공하는 미소녀와 함께 잠시 더위를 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